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사무실이 위치하는 노은동에서 인사드립니다. 노은길 TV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방향으로 도보 3분 거리에 노은역이 위치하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쪽으로는 월드컵 경기장역이 도보 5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가구 주택은 두 개의 지하철역 사이에 위치합니다. 당연히 노은역 주변 중심상권과 멀지 않은 위치에 지하철역도 근접해 있어 임대수요는 풍족하며 해당 건물이 대로변에 위치해 있기에 여성분들도 많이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이며 사용승인일자는 2002년이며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 존재하고 매가 7억, 융자는 현재 없으며 매도인분의 구술로 총보증금은 3억 4천만원 정도로 주인세대 직접 거주시 실투자 금액은 3억 6천만원 정도이며 주인세대 임대시 실투자 금액은 2억대로 조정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의 대지 면적은 약 73평이며 건물 연면적은 157평 정도의 규모입니다. 방의 개수는 총 14개의 호실이 있으며 지하층에 4개 1층 3개 2층 4개 3층 3개 호실이 존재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층부터 살펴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4개의 호실이 존재합니다. 해당 건물은 지하층의 호수의 표기를 1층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계단 밑에 비품을 넣어둘 수 있는 여유 공간의 모습도 보이네요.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현관 바로 옆 우편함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네요. 해당 건물의 1층은 반계단 정도 올라와 위치하며 3개의 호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호수의 표기는 2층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반층마다 창이 나 있어 건물 내부가 밝아 좋네요. 2층 도착입니다. 호수의 표기는 3층으로 되어 있으며 4개의 호실이 존재합니다. 이젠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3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중간에도 창이 있어 밝습니다. 3층 도착입니다. 호수의 표기는 4층으로 되어 있으며 해당 층에는 주인세대가 위치해 있고 주인세대의 구조는 3룸에 화장실 2개 약 24평 정도의 면적입니다. 마지막 4층에는 2개의 호실이 존재하며 현재 해당 건물에는 주인세대만 공실로 남아있어 주인세대 모습과 매물정보표 보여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